나이스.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단일템으로는 사실 그렇게까지 나는 안 좋다 생각해. 선템으로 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이 판은 불드라 먼저 갈게요. 불경한 히드라. 불드라 먼저 가서 일단 맛을 보여드려야지. 근데 진짜 지금까지 나온 탈론으로 갈 수 있는 아이템 중에 이펙트적인 거 굉장히 눈이 즐겁다. 일단 이펙트적으로 굉장히 눈이 즐겁다.
나와
이거 뭐더라? 그 미니언 그거지.
연예의 목숨을
바로 써. 미니언 추가 데미지. 에잇. 착취 니코라 막 엄청 아프진 않네.
니놈
그러면 티아멧은 칠백 원 조금 덜 모아가도 되거든요? 만약 텔 들었다는 기준하에 이번 라인하고 집 갔다가 텔 타고 오면 티아멧 나오네. 좀 씨에스를 놓쳤다는 가정을 해도.
빨리 끝.
어, 이걸 Q를 바로 안 쓰네? 피비이 서버인데? 벽 넘기로 피할라 했는데. 아, 진짜 이거 빨리 소리, 티아멧 소리 원래대로 돌려놓던가 아니면 새로운 걸 추가해라. 이거 소리 아무것도 안 나기만 해, 본서 볼 때.
좋죠. 시작이 상당히 좋게 풀렸네요.
나 진짜 멘탈 나간다. 티아멧의 핵심은 소리라고, 소리. 어, 이 사운드적인 게 생각보다 이, 롤을 하면서 되게 크기 때문에. 와우. 어, 잡은 것 같기도? 아, 핑도 튀는데 니코까지. 아, 나 진짜 니코. 아, 니코는 어떻게 여기서도 이렇게 나를 화나게 하지? 이거 그냥 로밍 가야겠다. 잠깐만, 응수 빠진 피오라? 응빠피? 잘 가라. 일로와. 일로와, 너가 문제야. 일로와. 아, 속 시원해. 어? 이러면 이제 그 아이템 나왔다. 대충 보여드리면은 일단은 아 진짜 진짜 이펙트가 너무 이뻐요. 지금까지 나온 티아멧들이랑 사뭇 다른 불드라 물관이 붙은 암살자용 히드라인데 이펙트가 굉장히 이쁘답니다. Q평 티아멧. 오, 뭐야? 어, 저렇게 옮아가지고 터지네? 어, 뭐야?
숨을 버리는 남도 시간
오! 와, 뭐야. 아, 이렇게 다 옮겨진다. 평타를 치면 옆에 있는 애들까지. 이거 좀 특이하네. 안녕.
파괴했습니다.
어우, 세다, 비에고도. 아, 근데 아직 그 평 티암의 평이 자연스럽게 안 나가지는 게 좀 아쉽다. 이거는 근데 본 서버 가면 해결 될 듯. 이게 원래 진짜 부드럽게 스킬이 나가는 게 되게 제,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평, 평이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어, 근데 이펙트 개념이 되게 특이하다. 쪼개기 효과가 그냥 옆에 있는 적한테 데미지가 들어가는 식이었는데 이거는 옮겨가듯이 이펙트가 터지니까 어, 되게 그런 부분은 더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해야 되나? 뭔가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항상 콤보 끝에 방금처럼 딱 섞어주면 되죠.
더블 킬.
옛날 티아멧 쓰듯이 히드라 쓰듯이 딱 콤보 끝에 누른다는 개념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눌러서 쓰는 이펙트가 훨씬 이쁘다. 진하다.
내게 아무 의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흐이 안녕.
전장의 화신.
아, 근데 흐이는 진짜 물몸이다 챔피언. 아, 이 오만을 가게 된다면 오만이 이게 메인으로 쓸 수 있을지 그걸 좀 고민 중이에요. 아직 오만은 내가 유튜브 영상으로, 그러니까 아직 안 찍었지만. 오, 어우, 딜 세다. 큐평 히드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난 이번 패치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불드라인 것 같아. 역시 그냥 압도적으로 마음에 들어 지금. 아, 니코야 잘 가라. 드디어 복수하네. 나 아까보다 훨씬 세졌다잉?
목숨을
나이스. 시원시원하구만 데미지. 불드라 일 코어로는 별론 듯? 가성비가 좀 안 나와요. 다른 템에 비해 옵션이 막 미친듯이 좋은 게 아니라 티아멧으로 쓰다가 바꾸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전설의
안녕. 둥. 아프지. 이러고 어차피 이번 판은 불드라가 메인이니까 다른 템 가지 말고 원형낫 가가지고 마무리합시다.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저 안에 숨어 있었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이 판은 불드라로 할 수 있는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죠?
나와 마주치.
이제 슬슬 게임 끝낼 생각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조금 불편하긴 하다. 세리다에 슬로우 안 붙는 거 오십 퍼센트 이하 때 조금 불편하네. 인정. 그럼에도 물관이 좋으니까 상관이 없는 건데, 그럼에도 물관 옵션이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그런 게 좀 있긴 하다. 확실히. 와우! <laughs> 어, 데미지 봐라? 어, 데미지 시원한 거 봐. 흐이 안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디에고 안녕. 아, 딜 봐. 야, 왜 이렇게 세냐?
더블 킬.
너가 문제야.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더블 킬.
아, 전보다 더 세진 것 같아. 본 서버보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잘 큰 걸 감안해도 더 세진 것 같아. 일단 나이스.
한 명 게임을 종료.
<coughs> 불드라 맛도 좀 본 것 같습니다. 불드라는 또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이번 암살자 패치의 핵심은 티아멧과 이 불드라 요거 두 개가 되게 되게 매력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